예쁘죠? 네, 그래야 해서 저희가 오늘 스타일링의 베스트 dresser를 뽑아야 되는데
네.
네. 근데 조금
식상하죠?
조금 too much가 필요해요.
아,
아, 이거요? 이거요? Too much가 좀 필요.
성아 씨 카메라 가리면 안 돼요.
아, 예, 죄송합니다.
Too much. 아직 아직 데뷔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도 카메라가 어색한데.
예뻐요.
제가 너무 뭐냐 올레드이기 때문에 도끼 오빠처럼.
어, 괜찮아.
어려졌어. 좀 너무 가벼워요.
음.
좀 귀여움을 또 첨가해줘야죠.
남이 이쁜 거 못 봐. 네, 나인뮤지스가 추천하는 연말 파티룩.
그래, 이런 게 더 나은 것 같아. 연말 파티룩 약간 이렇게 mix and match라고 하면 좋죠. 이런 거는 쉽게 문방구에서 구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야, 신발 봐.
자, 이렇게 정말 최고입니다. 자, 우리 민하를 향해 한번 엄지 한번 들어줄까요?
야, 신발.
우리 빨리 빨리 여보세요, 다들 올라오세요.
신으세요.
민하를 향해서 엄지 한번 하고서 close closing 할게요. 클로징 할게요. 민하 씨 이거 올리면 안 돼요. 안, 안 되는데. 어.
좋아요.
좋아.
최고네요. 좋아요 눌러주세요.